여기 한 2m 정도 되는 그 고구마 심었던 데인데, 요 정도 지금 나왔습니다. 제법 좀 너무 늦게 캐서 아무것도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아직 이렇게 좀 큰 것도 몇 개는 나오네요. 저쪽 뒤쪽에 그늘진 곳에는 별로 고구마가 없었는데 이쪽 앞쪽에 요 언덕가에 이렇게 심었던 데서 오히려 뿌리 이런 게 많았습니다. 아무래도 물 빠짐이 이쪽이 좀 좋다 보니까 아마 그런 것 같은데, 그 고구마라든지 이렇게 뿌리 식물들은 살짝 이쪽 물 빠짐이 좋은 쪽에서 이렇게 심는 게 좋을 것 같고, 뭐 잎채소라든지 이제 상추라든지 이런 잎을 먹는 것들은 저쪽 뒤쪽에 물 빠짐이 조금 안 좋아도 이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시기가 많이 늦었는데 아직 먹어보진 않았지만 이게 뭐 또 어떤 분들은 너무 늦게 캐면 그 보관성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보관성이 안 좋으면 조금 뒀다가 빨리 이제 먹으면 되니까 일단은 이렇게 고구마 좀 뭐 11월 초긴 한데 상순까지도 이렇게 캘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일단 이제 이 자리에는 이제 그 비료 조금 뿌리고 이제 해서 저기 아까 그 양파 그 적색 양파를 심도록 하겠습니다.